매일 전해주는 따끈따끈한 경제 이슈와 기업 분석을 전달해드리는 팔월 십구일 월요일 데일리마켓모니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합병 보류 셀트리온제약 이천삼십 년 국내 톱 오 제약사 도약 비전 제시입니다. 셀트리온제약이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오 대 제약사로 도약한다는 내용의 비전 이천삼십을 십구일 발표했습니다. 셀트리온제약은 케미컬과 바이오 의약품을 제조 판매하는 종합 제약사로서의 현재 역량을 면밀히 진단하고 제조, 연구, 영업 부문별 세부 도전 과제를 제시하는 방식으로 이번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제조 부문에서는 핵심 시설인 청주공장을 중심으로 생산 능력 확대에 나설 방침입니다. 청주공장은 미국, 유럽, 일본, 브라질 등 국제기관의 의약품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인 지엠피 인증을 획득한 그룹사 내 케미컬 제품의 핵심 생산기지입니다. 연구개발 알앤디 측면에서는 전문 인력을 보강해 관련 역량을 강화하고 항체 약물접합체 에이디씨 항암제 및 신약 플랫폼 기술 개발을 본격화할 계획입니다. 영업 측면에서는 케미컬 및 바이오 의약품의 품목 확대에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국내 시장에 공급 중인 셀트리온의 램시마, 유플라이마 등 여섯 개의 바이오시밀러 품목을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총 스물두 개 제품으로 크게 확대하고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등의 국내 허가를 마치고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비전 제시는 최근 셀트리온과의 합병이 보류된 데 따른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셀트리온과의 합병을 추진해왔지만 셀트리온 주주들이 합병에 반대하면서 지난 십육일 현 시점에서는 합병을 추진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삼십, 사십 대 중 오십칠만 명, 그냥 쉰다, 코로나 후 최대폭 증가입니다. 내수 부진의 장기화로 건설업과 도소매업 중심으로 취업 시장에 찬바람이 불면서 그냥 쉬고 있다 는 인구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십팔 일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일월부터 칠월까지 월평균 쉬었음 인구는 이백사십오만 삼천 명으로 전년 동기에 비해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해 이천삼 년 관련 통계 집계 이래 가장 많았습니다. 쉬었음 인구는 육아와 학업 등 뚜렷한 이유 없이 일하지도 않고 구직도 하지 않는 경우로 구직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실업자로도 분류되지 않습니다. 올해 들어 그냥 쉬고 있는 인구의 증가는 이십 대 이하가 아니라 삼십, 사십 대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령대별로 보면 삼십 대 쉬었음 인구는 일 년 새 구 점 사 퍼센트 불어난 이십구만 삼천 명으로 집계돼 역대 가장 큰 폭으로 불었습니다. 사십 대 쉬었음 인구도 이십팔만 천 명으로 작년 일월부터 칠월에 비해 칠 점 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한창 일할 나이인 삼십, 사십 대가 취업시장에 나서지 않는 이유로 전문가들은 내수와 건설 경기 위축에 따른 고용시장 부진 장기화, 수출 회복세에도 제조업 고용이 충분히 회복되지 않은 점 등을 꼽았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민주당 해리스 경제정책 공개입니다. 민주당 해리스 미국 부통령은 빈곤층과 중산층 유권자와 관련이 깊은 식료품, 주택, 의료, 보육 비용을 낮추는 걸 골자로 하는 경제정책을 공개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대통령이 된다면 중산층의 경제적 안보, 안정성, 존엄성을 향상시키는 기회를 창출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번째 이슈는 미국 지디피 나우 삼 분기 경제성장률 대폭 하향 조정입니다. 미국 애틀란타 연준 지디피 나우는 미국 삼 분기 경제성장률을 이틀 만에 이 점 구 퍼센트에서 이 점 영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칠월 신규 주택 착공 건수를 반영한 실질 민간 투자 증가율이 영 점 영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로 크게 감소해 미국 칠월 신규 주택 착공 건수는 전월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감소한 백이십삼 점 팔만 건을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기업 분석 리포트는 신규 수주 호조가 긍정적 코오롱글로벌입니다. 코오롱글로벌에 대한 투자 의견은 중립을 유지하며 목표 주가는 만 원을 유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 부진으로 목표 주가 추가 하향 요인에도 불구하고 현재 목표 주가는 금년 실적 부진이 선반영된 주가인 점, 현재 피비알은 최근 십 년 내 최저 수준인 점 등을 감안해 목표 주가를 유지했습니다. 다만 선제적 자금 조달로 피에프 리스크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낮고 신규 수주 호조가 이어지고 있어 원가율 높은 기존 주택 현장의 준공 이후 실적은 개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누적 수주잔고는 십삼 점 삼조 원으로 고원가 현장 종료 시 실적 개선 여지가 높고 이십삼 년 이후 비주택 수주잔고 급증으로 부동산 시황 부진 영향 지속 기간이 짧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풍력, 네옴시티 등 다양한 주가 모멘텀이 있어 투자 의견과 별개로 관심을 유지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업 분석 리포트는 분기점이 될 콜라보레이션 성과 시프트업입니다. 시프트업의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매출은 육백오십이억 원, 영업이익은 사백오십일억 원으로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였습니다. 유저 지표 트렌드가 전년 동기비 우호적인 상황으로 하반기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는 이 분기 고무적인 판매 성과를 거뒀으나 소니와의 정산구조상 소니의 선리쿱 구간 존재로 일정 판매량까지는 당사의 매출로 인식하지 못해 이백오십구억 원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며 목표 주가는 팔만 원을 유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이 분기의 이익 컨센서스 하회는 주로 스텔라 블레이드의 퍼블리셔와의 초기 수익 배분 구조와 니케의 유월 업데이트 공백에 따른 것으로 두 개 주요 라인업은 이천이십오 년에 니케의 중국 출시를 통해 천십구억 원, 스텔라 블레이드의 피씨 출시를 통해 팔백억 원의 매출 기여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기업 분석 리포트는 교보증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팔월 십구일 월요일 데일리마켓모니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